안녕하세요, 마린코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매장 리모델링 공사 이후로 대규모로 첫 번째 생물이 들어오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생물 들어오는 거 어떤 거 들어왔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. 제 뒤에 박스들이 보이시죠? 이게 물고기일 거야. 아, 저거 산호고, 물고기하고 산호하고 이렇게 다 들어왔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많이 비워놨죠. 오늘 여기에 어느 정도 이제 찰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고기야? 산호지. Frog spawn. 자, one body frog spawn이 들어왔네요. 일단 LPS들 이쪽에 놓고 SPS들은 저치 쪽으로. 네, 지금 아크로포라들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왔고요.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판매를 시작하겠습니다. 건강하게 잘 들어온 것 같아요. 인도네시아의 양식된 개체들이죠. 그리고 지금 이쪽 수조에는 다양한 LPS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약욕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오, 크다, 얘. 아, 낯설땡. 이런 애들 이끼 잘 먹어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Emperor Angel도 귀엽게 들어왔습니다.
와.
야, 이거 메기 아니야?
핸드폰 가서 건져.
야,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 goby 처음 봤다. 다이아몬드가 한 20cm 되는 것 같아요. 그지? 와. 우와. 자, 이제 저희 마린코스트에서는 앞으로 이런 아크로들은, 양식 아크로들은 베이스를 다 제거한 상태로 판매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얼마 전부터 테스트로 저희가 semi colony 아크로 판매를 시작했는데, 예를 들어 이런 부분들이에요. 이 베이스에 보면 이렇게 자연에서 오는 이끼들이 따라오거든요. 이런 게 수조로 잘못 들어가면 수조 자체를 굉장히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서 저희가 이런 베이스를 완전히 다 제거를 하고 좀 더 작은 단위의 semi colony로 판매를 할 겁니다. 보다 깨끗한 상태로 산호를 구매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할 거예요.
자, 이렇게 기존의 베이스는 완전히 제거를 하고 그 상태로 산호를 깨끗하게 만드는 거죠. 자, 이런 상태라면 바다에서 오는 이물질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하게 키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어우, 잘 잘랐다. 아, 이런 건 좀 자르기 어려운데. 현지에서 쓰는 베이스가 시멘트라서 사실 집에서 이렇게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여기도 보면은 이런 이끼들 있죠? 아, 이런 거 수조에 퍼지면 골치 아프죠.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날아가야 되겠다. 방법이 없다. 아이고, 또 부러져 버리네. 자, 됐어. 끝. 자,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저희 마린코스트의 생물 입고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그동안에 공사 때문에 생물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좀 많이 채워놨으니까 마린코스트를 방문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생물들 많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빨리 정리해서 생물 판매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